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충만하게 하시고 능력 있고 권능 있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크고 높고 위대하신 것으로 함께 하시고 새 일을 이룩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백칠십팔 장입니다. 백팔십사 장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그 전 찬송가를 보고 왔노니까 <laughs> 불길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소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마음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지금 다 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고 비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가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성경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요한복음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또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하면서 이제 그 거처를 예비하러 하기 위하여 내가 그, 그 아버지, 아버지에게로 내가 들어간다. 아버지에게로 내가 들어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에게로 들어가는데 아버지에게로 들어가서 너희들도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아멘.
너희들도 나 있는 곳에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라고 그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도마가 이제 말을 할 때 내가 어디로 가든지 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라고 말하니까 내가 가는 그 길이, 내가 가는 길이 너희들이 가야 될 그 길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내가, 내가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영접하여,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아멘.
내가 가는 그 길을 이제 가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누구에게 갔느냐라고 하면 아버지께로 갔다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께로 올라갔느니라, 아버지께로 올라갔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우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분, 그분에게 갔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에, 자기 자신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본체 되신 하나님의 본체가 자기 안에, 예수님 안에 계시지만, 그러나 우리의 사람들의 그 입장에서 내가 그분에게 들어갔다라고 말, 먼저 들어갔다라고 말하니까 그분이 들어가는 그 길을 따라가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가는 것을, 그것을 믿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먼저 들어갔다는 거예요. 먼저 들어갔다는 거예요. 먼저 들어갔다라고 하는 그것을 너희들이 믿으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 시편 일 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예, 예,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의의 길에 선다. 의의 길에 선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의의 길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런 사람이 그 일들을 위하여 이제 예수님께서 들어가셨다.
아멘.
그 길로 들어가셨다라고 하는 그 마지막 최종적인 것은 뭐겠어요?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그 축복을 우리에게 예비하기 위해 그렇게 갔다라고 그와 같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 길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길로 들어갔으니까 주님이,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이 우리에게 축복된 길이다. 나는 알지는 못하지만 그 길을 따라서 살아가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 길로 내가 들어갔다라고 하는 그 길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의의 길, 의의 길, 의의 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의의 길인데, 그때 그런 사람들에게 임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형통하심, 형통하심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그와 같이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그 형통한 그 역사 그 뒤, 뒤에 나타나는 그런 열매들이 있는데 그것은 열두 과일을 먹게 되어지고 라고 말하면서 시편, 시편 이십삼 편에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 너희들의 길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리라. 그 길을 인도하여 주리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고 했으니까 내 인생의 지금 상황에 내 인생을 보지 말고 이 바, 이제 제자들도 똑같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 라고 말했는데 내가 그 길로 먼저 들어가겠다. 먼저 들어가겠다라고 말하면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과일을 먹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계시록에 이제 시편, 시편에 있는 말씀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겠다. 네, 내가 너희들이 있어야 될 그 영원한 집, 영원한 집, 그 영원한 집을 내가 너희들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영원한 집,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이제 갖고 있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 영원한 집에서 내가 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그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 영원한 집에서 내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그 영원한 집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그런 축복된 은혜들을 또, 예, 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일 절에서 오 절 말씀부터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는데, 거기에서, 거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열두 과일을 먹게 하겠다. 그 열두 과일이 곳곳에 이제 강줄기를 따라서 그 열대, 그 열매들이 계속적으로 열리, 맺게 되는 것을 통하여 열두 과일을 내가 너희들이 먹게 된다. 그것이 이제 우리의 그 열매가, 그 열매가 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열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열매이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열두 과일 그러면 우리가 그 과일 나무에 달려있는 그런 나무들 막 이런 그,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그 열매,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셔서 맺는 그 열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우리의 열매가 되어서 우리의 삶의 영원한 생명이 되고 치료가 되고 능력이 되고 우리의 삶의 길이 뻗어나가도록 은혜를 주신다는 걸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까지 믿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 사실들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야 된다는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금 현재의 입장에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그 길을, 지금 제가 강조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셨다고 하면 이제 아, 내 길이 이렇게 열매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일 것입니다. 야, 하나님께서 오늘 그 길을 먼저 가셨다고 했으니까 나, 내가 그 길을 따라서 가는 라고 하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어, 이제 구약적인 표현으로 보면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먼저 그 자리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어디까지? 지성소 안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축복을 내려주시는 그 역사, 그 열매들, 바로 이 만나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하고 있고 생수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고, 그 열매, 하나님의 그 상속 받아야 할 그 열매가 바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것이 풍요롭다, 능력 있고 권능이 있다라고 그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마태복음 삼 장에서 마태복음 삼 장에서 이제, 이제 세례 요한의 그런 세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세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부터 마지막 말씀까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하늘문이 열려지겠고, 하늘문이 열려지겠고, 그, 그 하늘문이 열려지는 그것이 바로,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스카이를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좌, 하나님의 그 보좌 우편 앉아 계신 그 역사하심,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그 손에 모든 것들을 주었고 그 손에 모든 것들을 주어서 그것을 우리에게 양도해 주신다. 인도해 주신다. 어떻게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말을 다른 표현으로 양도해 주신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있는 것들을 그 아들에게 주신 것처럼 오늘 그 아들 되는 오늘 우리에게 그 은혜를 내려주리라고 믿습니다. 그 은혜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고 증거되도록 그렇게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에서 십이 절 말씀부터 아브라함의 그 복이 나오는데 십칠 절 말씀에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내가 먼저 그 길로 들어간다.
아멘.
들어간다. 그, 그 길로 들어가서 우리에게 나타나는데 그게 가장 강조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면 너희들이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제 기업을 누리는 그것들을 너희들이 증거로 보여주는 그 역사가 너희들이 있기를 간절히 바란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설교를 들을 때 그냥 이제 여러분들이 과거에 들었던 막 은혜 받아야지라고 그렇게 듣지 말고 내가 그 길을 이 말씀 속으로 말씀을 따라와야 돼요. 말씀을 막 따라와서 눈 감지 말고 내가 제스처를 베푸는 이, 이것들을 통하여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잘 이렇게 듣고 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길로 들어가는 그 은혜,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그 축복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내가 스스로 에, 내가 내 자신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그 역사 속에 움직이는 그런 움직임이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 예배를 드리면서 두 번 예배를 드리지 않도록 이 순서대로 그냥 하고 그냥 바로 기도하셔도 돼요. 또 막 그 주기도문 하고 뭐 하고 막 또 막 내, 내 기도에 그 말하자면 준비 기도가 있어야 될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은혜 받은 그 순서대로 그대로 들어가면 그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 길로 들어갔다. 그 안에 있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너희들이 믿기를 바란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들어가시는 그 길에, 그래서 아브라함이 인내함으로 그 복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믿음의 역사가, 믿음의 열매가 있으려고 하면 인내가 필요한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역사들이 있기를 원하는데, 그것이 나에게 오면 나도 모르게 기도가 나와요.
아미나.
어떻게 기도가? 하나님, 나의, 내가 나의, 나의 모든 인생의 삶의, 삶을 통하여 열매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말 한마디에도 예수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 다 열매니까 내 행동하는 것에서 예수가 나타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고 라고 기도하는 이 은혜가 넘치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미나. 아멘. 아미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주님께서 그곳에 먼저 들어가셨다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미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하고, 아버지 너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아버지께로 올라갈 자가 없다고 말했으니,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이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은혜 주십시오라고 해서 은혜 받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더 크고 놀랍고 위대하신 것이니 오늘도 이, 이 은혜 속에 능력 속에 살, 살아갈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나이다. 아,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멘. 아멘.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축복의 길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그 믿음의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어, 주여.